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변호사입니다. 오랫동안 산재전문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산재와 관련된 수많은 소송사건을 수행해 왔는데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경추 부위에 대한 추간판탈출증에 대해서 산재 신청을 했지만 퇴행성이라는 이유로 불승인 처분을 받았던 재근로자를 도와서 행정소송을 통해서 불승인 취소 판결을 받아냈던 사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의뢰인은 자동차 부품회사에 입사한 이래 약 이십여 년간 부품 분류 업무를 수행해 왔습니다. 의뢰인은 창고에서 부품 출고 작업을 하던 중에 어깨에 통증을 느껴서 병원에서 경추 제오 번, 육 번간 추간판 탈출증의 진단을 받고 근로복지공단에 요양급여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의뢰인의 경우 업무로 인하여 경추부에 미치는 부담이 적고 퇴행성 변화 및 신경공 협착증 소견이 있으며 과거력으로 경추 제육 번, 칠 번간 고정술이 확인됨에 따라 개인적인 기왕력에 의한 퇴행성 소견으로 판단된다고 하면서 불승인 처분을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의뢰인은 산업재해보상보험 재심사위원회에 재심사 청구까지 했지만 기각되었고 결국 행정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희 사무실에서는 의뢰인이 이십여 년간 자동차 부품 분류 업무에 종사해 오면서 부품이 보관된 이 층과 삼 층을 별도의 장비 없이 적재대를 오르내리면서 하루에 천오백 회 이상의 피킹 작업, 다시 말해서 바코드 인식기계로 읽는 작업을 하는 등 부적절한 자세에서 반복적인 작업을 하루에 열한 시간 이상씩 해왔기 때문에 의뢰인의 이러한 신체 부담 업무와 상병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행정소송 절차를 진행했고 의뢰인에 대한 진료기록 감정 신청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진료감정의가 경추 부위에 과도한 동작이 요구되는 업무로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매우 불리한 감정 회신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사무실에서는 이에 굴하지 않고 의뢰인의 작업 과정을 찍은 동영상과 작업 일지 등을 첨부해서 진료기록 감정에 대한 추가 사실조회를 신청했고 결국 감정의로부터 의뢰인이 수행한 작업이 경추 부위에 미치는 업무 부담의 정도가 비교적 부담됨의 단계에는 이르렀다는 긍정적인 감정 회신을 받아냈습니다.
또한 의뢰인의 오랜 작업이 의뢰인에게 누적된 신체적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여러 증거자료 등을 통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행정법원에서는 원고에게 일부 퇴행성 등 이 사건 상병에 관한 개인 소인이 있음을 배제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그 증상이 업무로 인하여 발병하거나 자연적인 진행 경과를 넘어 악화되어 업무에 내재하는 위험이 현실화된 것으로 봄이 상당하므로 이 사건 상병과 업무와의 사이에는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고 추단된다고 판단하면서 근로복지공단의 의뢰인에 대한 요양급여 불승인 처분을 취소하는 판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의뢰인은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를 수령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후 저희 사무실의 도움을 받아 휴업급여 및 장애급여까지 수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경추 부위에 대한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서 퇴행성이라는 이유로 불승인 처분을 받았지만 행정소송을 통하여 불승인 취소 판결을 받아, 받아냈던 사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퇴행성이라는 이유로 불승인 처분을 받는 경우 행정소송을 통해서 뒤집기가 쉽지 않은데 최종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 기억에 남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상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